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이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가성비 갑인 차량들 지금 네 대 준비했거든요. 네. 사실 천만 원대는 다음번에 한번 준비해 보고요.
네.
오늘은 어, 이천만 원대 진짜 초특급 가성비 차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녀석이죠.
네.
<laughs> 렉서스입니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슈프림, 더할 수식어가 없고 너무너무 완벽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등록해서 약간 준신형 모델이에요. 앞에 보면은 스핀들 그릴하고 이렇게 좀 바뀐 모델입니다. 그 전에 처음 그 육 세대 모델 자체가 조금 너무 올드한 느낌이 좀 있지만 잠깐 페이스리프된 육 점 오 세대 모델 좀 준비해 봤고요.
네.
어, 무사고구의 이제 일 인 신조 차량이 되겠고요. 어, 썬루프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떤 부분이 매력이 있을지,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키로수 많지 않은 구만 킬로, 십만 킬로 넘지 않아서 이런 부분도 좀 장점인 것 같아서 준비해 봤어요. 오늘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다 색상이 쥐색입니다.
네.
그래서 총 네 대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있게 한번 봤으면 좋겠고요. 어, 이 차량부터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 날렵해요. 이렇게 디알엘이 화살촉 모양으로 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길게 뻗어져 있으면서 앞에 같은 경우에는 좀 강한 이런 느낌을 좀 주면서도 좀 부드럽게 좀 많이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렉서스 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도요타의 또 캠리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 세계 일 등 캠리 모델의 모양을 이렇게 해서 고장률은 당연히 없을 거고 고급스러움을 조금 더 많이 표방하지 않았나 생각이 더 듭니다.
네.
자, 타이어. 타이어는 여러 개 브랜드 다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편하신 쪽으로 뭐 미쉐린 좋으시면 미쉐린 하셔도 되고, 뭐 컨티넨탈 좋아하면 컨티넨탈 하셔도 되고요. 뭐 한국 타이어, 금호 타이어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호와 선호에 맞추는 것만 보시면 좋을 거지, 이 차주분은 아마 금호 타이어가 좀 맞으셔서 이렇게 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최근에 교체하셨는지 타이어 상태가 되게 좋습니다.
네.
일 인 소유 차량이니까요. 자, 그리고 안에는 시트 조절 레버, 그리고 어, 제 안에 이제 전체적인 컨디션 볼 수 있겠는데요. 좀 깔끔하죠? 예. 안에 자체는 좀 뭔가 그렇게 기교를 부린 게 없어요.
네.
예. 앉아봤을 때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딱 봤을 때 이렇게 딱 요 정도 포지션 보이시죠? 딱 핸들 각도 위치는 요 정도 느낌 나오고 있고요.
음.
자, 렉서스 하면은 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인 것 같아요. 실용적이고 스마트하고 약간 젠틀한 신사 느낌도 좀 나면서 내가 카푸어 막 이런 느낌도 없고, 그 공간도 괜찮아.
네. 맞아요. 음.
오히려 저는 한 케이 세븐 정도 공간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음.
이게 약간 포지션을 보면 E클래스 그 다음에 오 시리즈잖아. 걔네 다 좁거든요.
맞아요.
그 동간 <laughs> 얘가 제일 넓어.
음.
뒷좌석 편의 옵션이 열선 있고요. 파워 버튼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할 수 있는 거, 후석 리어 커튼 그리고 리어 커튼 딱 들어가 있고, 헤드레스트는 독립으로 이렇게 세 개 따다닥 들어가 있고요. 시트가 너무 편합니다. 이제 좀 한 한, 한 일 분만 주면 충분히 잠들 수 있어요. 이렇게. <laughs> 네, 농담이고요. 자, 뒤에 봅시다. 하이브리드는 표기가 이렇게 전 세계 공용으로 H로 되어 있죠. 삼백. 아, 저는 이게 제가 알기로 이거 앳킨슨에 이 점 사 엔진 들어갔는데 왜 삼백이라고 썼는지 출력으로, 아, 그죠.
맞아요. 이 점 사 엔진인데. 네.
그래서 아마 그런 뜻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이 이사공보다 우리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하면 조금은 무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쵸.
삼백에 삼 점 삼, 그러니까 일부러 그것만 바꾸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삼백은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자, 뒤에는 좀 방음, 방청 잘할 수 있게끔 좀 탁탁하게 좀 만져봐도 굉장히 좋고요. 또 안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제 자키, 이제 위급 상황에서는 쓸 수 있는 공구 <laughs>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제 이제 이그제큐티브에는 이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안 들어가고, 요거는 순정입니다. 리어스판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기본 일단 알루미늄 휠이 딱 들어가 있어요. 아, 진짜 저 차주분이 차 되게 깔끔하게 타셨다. 보통 저희가 매입해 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판 작업, 광택 작업, 그다음에 실내 클리닝 작업, 이 세 가지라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통풍 관리라던가 휠, 특히나 이 휠 복원 같은 경우에 꽤 수입차 같은 게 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요거는 할 필요가 없네.
네.
어, 자, 실내 한번 타보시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꼭 렉서스 산다고 해서 또 이렇게 매곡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죠? 예, 그거 유니클로 그러면 왜 삽니까? 그죠? 전 또 약간 이런 올드한 듯 하면서도 올드하지 않고 약간 이런 느낌들, 폰트, 글씨들 막 뭔가 막, 막 써 있잖아. 미국 차들 보면은 여기 막 이렇게 뭐가 막 써 있어. 그런 거 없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지금은 좀 바뀌긴 했지만 이런 큰 글씨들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 큰 글씨 하면은 볼보 같은 경우에 좀 촌스럽거든요.
음, 맞아요.
그죠? 근데 이런 폰트 잘 썼어요. 음. 이런 소재 자체 금속 느낌 나는 거 너무 좋고요. 예, 소재 되게 굉장히 스크래치 안 날 수 있게끔 음. 이런 데는 굳이 굳이 막 하이 글로시 안 넣었어요.
네.
그죠? 오히려 스크래치 하나도 안 나.
음.
마우스 이런 커서들만 조금 반응 속도라던가 이런 것들이 살짝 불만이긴 한데 그것도 하나의 매력이라고 치죠. 음. 자, 정보창에 보면은 여러 가지 구간 연비를 한번 볼까요? 최고 연비 십사, 매분 연비.
음.
실제로 이제 이렇게 에코 모드에 해서 타면은 어 제가 타봤을 때 기본 한 십칠 정도 저는 나왔는데 어 이거는 또 타는 사람의 성향과 지금 잠깐 구간 거리에서 좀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키는 이제 두 개 있습니다. 음. 자, 이브이 모드 되어 있고요.
네.
차세대 장치, 메뉴창, 오토 미션, 에코, 노멀, 스포츠, 열선, 통풍, 후석의 리어 커튼 다 되어 있고요. 풀 오토 공조 에어컨 다 됩니다.
오늘 준비한 것 중에서 얘가 제일 쌉니다. 이천백 얼마거든요. 얘가 제일 싸고, 그랜저가 중간 정도 하고 지엘씨가 제일 비쌀 거예요. 지엘씨가 플러그인 또 하이브리드야. 네, 그래서 잘 맞췄죠. 휘발유, 휘발유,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다 준비했습니다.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뭐가 좋을지 몰라 다 준비했어요. 제가 싹 다 준비했어요. 가솔린, 하이, 디젤 빼고 다 준비했어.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천만 원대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중고차 한번 준비해봤고요. 총 네 대 준비했으니까요. 마지막 것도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좀 영상이 좋으셨으면 한 번씩만, 돈 안 드는 거 하는 거잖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하고요. 수원 도이치로 오시면 직접 만나보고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